대구에서 첨단 기술의 빛이 시작됩니다. 정밀성이 창조되고 혁신이 일상이 되는 미래 첨단 산업을 이끌어갈 정밀가공 종합기술지원센터를 소개드립니다. 정밀기계가공 산업은 자동차, 의료, 전기, 전자 등 우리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모든 산업 분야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기초 산업입니다. 이러한 정밀기계 가공은 현재 빠르게 변화하는 다양한 산업 환경에서 필수적인 부품과 구성품을 제공함으로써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산업부와 대구시, 대구기계부품연구원은 달성군 구지면 국가산업단지에 지상 삼 층 규모로 최신 장비 이십여 종을 구비하여 지역업체의 로봇 도입, 공정 디지털화 등을 지원하기 위한 정밀가공 종합기술지원센터를 설립하였습니다. 센터는 정밀가공산업의 경쟁력 강화와 관련 산업기업의 가공 프로세스를 혁신하고 빠르게 변화되는 세계 시장 추세의 선제적 대응과 정밀 가공 신제품 개발, 자동화 가공 공정 개발 및 신기술 개발 파트너로서 수요 산업과의 네트워킹 지원을 통한 협업 활성화를 지원합니다. 설립 목적으로는 정밀 가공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관련 분야 석박사급 전문가 확대 및 확보와 스마트 가공을 위한 성능 평가 장비 및 가공 데이터베이스 구축에 있으며 관련 분야의 기술 테스트 및 분석, 장비 지원, 연구 개발, 기술 지원, 교육 지원, 정보 공유 등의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센터의 핵심 연구 분야로는 절삭공구 설계 제조, 절단 공정 최적화, 가공 현장의 디지털화, 정밀, 초정밀 제품의 성능 평가가 있으며 이러한 연구를 바탕으로 정밀 가공 기술 개발 및 기업 지원과 핵심 분야의 알앤비디 지원으로 정밀 기계 가공 산업 분야의 중추적 허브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외에도 센터의 원스톱 기업 지원 시스템을 통해 기업이 필요로 하는 정밀 가공 핵심 기술 개발부터 시제품 만들기 및 향상된 상용화 기술 개발을 통한 신뢰성 있는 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센터는 공구 제조와 정밀 가공, 절단 공정 분석에 관련된 다양한 장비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순차적으로 신규 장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자동차, 항공산업 등 최첨단 산업부터 소재, 철강, 석재, 광산업까지 우리의 삶 전반에 걸쳐 사용되고 있는 정밀기계 가공산업. 정밀기계 가공산업은 국가적 기술 진보와 글로벌 경제에 계속해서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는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과 기업들에게 중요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밀기계 가공산업의 미래는 기술 혁신과 적응력을 바탕으로 계속 성장해 나갈 것이며, 우리는 이러한 추세에 발맞춰 기업과 함께 세계로 나아가겠습니다.